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알테어 주력기술본부 유준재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웨비나 주제로는 HyperWorks X의 BatchMesher 사례 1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atchMesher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BatchMesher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바로가기 링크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링크 들어가 보시면 왼쪽 그림과 같이 Altair 블로그에 BatchMesher 조건을 만족하는 mesh 일괄 생성이라는 BatchMesher에 대한 이론 정리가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이 블로그를 통해서 BatchMesher에 대해 좀 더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목차입니다. 일단 저희는 두 가지 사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평면으로 인식되는 곳에 Edge Cleanup을 위한 Flat feature suppression이라는 옵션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소거리 안에 근접해 있는 Edge Cleanup을 위한 Proximity base suppression이라는 옵션을 활용하여 BatchMesher 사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Flat feature suppression입니다. 사례로는 지금 현재 그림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이 아래가 before고 위쪽이 after인데요. 이게 한 평면으로 인식되는 곳에 edge를 cleanup 시켜주는 옵션입니다. 평면 단위로 edge가 많으면 정리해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나의 그림을 보자면 이것과 같은 이 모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BatchMesher를 mesh를 시킨 후에는 이런 식으로 suppression edge가 자동으로 suppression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Flat feature suppression의 사용 방법입니다. 여기 2D 사례를 직접 예제를 통해서 익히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긴 할 텐데요. 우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사용 방법으로는 BatchMesher 아이콘을 이용하여 나오는 pull-down menu bar를 클릭하시면 Parameter Edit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파라미터 세팅을 통해서 Geometry Cleanup에 여기 Flat feature suppression 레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Flat feature suppression을 활성화시키시고 이 레벨을 very low부터 very high 또는 user define, 사용자가 정의하는 값들을 통해서 저희가 mesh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 Flat feature suppression은 feature angle을 기반한 feature edge를 생략하는 것이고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면 단위로 edge가 많으면 정리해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직접 Flat Feature Suppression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목표로는 처음에는 이제 BatchMesher를 이용한 mesh 기본값으로 mesh를 생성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Edit Parameter 옵션을 활용하여서 Edge Cleanup을 하는 것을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suppression된 edge를 확인하는 것까지 해서 이 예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제 파일 이름은 Flat Feature Suppress Case 1 HM 파일을 이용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yperWorks X를 실행시켜 놓은 상태인데요. 일단 기존에 있는 패널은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close 시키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은 여기 오픈, file open 이용하셔도 되고 모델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두 번째 예제인데 첫 번째 Flat Feature Suppression에 지금 HyperWorks X가 좀 오류로 인해서 조금 lag이 걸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yperWorks X가 실행되었고요. 다시 한번 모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모델은 지금 보시면 두 가지의 멤버로 component로 분리되어 있는 멤버들로 이루어지는 모델입니다. 네, 뭐 현재 비교를 위해서 하나의 모델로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서 위에 멤버 01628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키를 이용해서 지우시면 됩니다.
네, 이 모델을 이용하여 지금 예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단 BatchMesher 위치는 요 위에 상단에 Mesh Ribbon 클릭하시면은 General 2D Mesh에 General 2D Mesh가 있는데요. 이 아이콘의 오른쪽 하단을 보면 조그만하게 dropdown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신 후에 밑에 BatchMesher를 클릭해 주시면 자동으로 아이콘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은 solid로 이루어져 있는 개체이기 때문에 solid를 선택해 주신 후에 component를 선택하시면 전체 solid 이 component가 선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pull-down menu bar를 이용하여서 옵션이 어떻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pull-down menu bar를 누르시면은 파라미터와 criteria를 edit할 수 있는 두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Edit Parameter를 이용하여서 mesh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 Parameter를 누르시면 Parameter Editor라는 창이 뜨고요. 여기서 저희는 현재 지금 왼쪽 보시면은 Geometry Cleanup에 들어가시면 지금 Suppression Edge by Proximity 두 번째 주제로 배워보실 거고요. 지금 현재는 Flat Feature Suppression 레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위에 옵션은 비활성화 해주겠습니다. 지금 현재 디폴트로 very low 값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very low 오른쪽 dropdown 버튼 클릭하시면 슬라이드에 나와 있듯이 very low부터 very high까지 선택하실 수 있고 user define을 통해서 직접 값도 입력해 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본 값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Apply, OK 누르신 후에 mesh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solid 선택하시고 옵션 세팅해 주시고 mesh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현재 왼쪽 하단에 보면 meshing이라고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mesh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Mesh가 진행되는 동안 지금 보시면 기존에 있던 General Mesh보다 BatchMesher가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렇게 여러 개의 라인을 suppression을 시킨 후에 이제 Geometry Cleanup을 시킨 후에 General Mesh를 이용하기까지의 시간과 BatchMesher는 자동으로 그런 suppression을 시켜주고 mesh까지 생성해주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시간이 오히려 BatchMesher가 더 소요가 짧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mesh가 완료되었습니다. 간단히 모델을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현재 육안으로도 조금 suppression이 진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엣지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밑 하단에 model color의 topology mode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요. 좀 더 suppression 된 edge를 확인하기 위해서 왼쪽 모델 브라우저에 이 element를 hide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suppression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게 하나의 평면으로 인식되는 부분에 많은 edge들을 suppression 시켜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지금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현재 기본값으로 세팅을 한번 해보았고 또 Edit Parameter 옵션을 활용하여서 very low를 통한 edge cleanup과 mesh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very high를 통한 edge cleanup을 통해서 very low와 얼마나 큰 차이가 있나 비교를 해볼 텐데요. 지금 이 모델 위에 더 씌워서 한번 mesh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BatchMesher 아이콘을 클릭해 주신 후에 pull-down menu bar를 클릭해 주시면 Edit Parameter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Parameter Editor를 들어가시면 여기 파라미터에 Geometry Cleanup 클릭하시고 Flat Feature Suppression 레벨을 very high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y, OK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Select를 안 해줬는데요. 네, solid로 바꿔주시고 이 개체를 선택하신 후에 바로 mesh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누르셔도 되고 이 창에 있는 mesh를 선택 누르셔도 됩니다.
네, mesh가 완료되었습니다. ESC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창을 나와주시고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이제 very low랑 very high는 이제 그 HyperWorks X 상에서 한 평면으로 인식이 되는 feature angle이 점점 더 커져서 원래 기존에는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가 네, 한 이 정도 인식되었던 하나의 평면이 전반적으로 점점 앵글 값이 커지기 때문에 한 이 정도로 인식이 돼서 suppression이 극대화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mesh 생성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eneral Mesh를 이용하여서 mesh를 생성하면 굉장히 빠르게 mesh가 생성이 되는데요. 근데 Geometry cleanup하는 과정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BatchMesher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시간 단축을 오히려 시킬 수 있는 옵션들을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현재 저희는 Edit Parameter 옵션을 활용하여서 very low부터 very high까지의 Edge Cleanup을 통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suppression 된 edge를 한번 확인하는 마지막 절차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네, 저는 지금 설정을 해 놓은 것 같은데요. 원래 디폴트로 기본값으로 되어 있다면 여기 파일에 왼쪽 상단 파일에 Preference 클릭하신 후 이거는 참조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Performance, HyperMesh Performance 들어가시면 Hover Highlighting이라고 있는데 이 기능이 보통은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기존의 HyperMesh 사용하는 유저분들이라면 느끼셨을 텐데 HyperWorks X에서는 지금 apply해서 적용하면은 HyperWorks X는 이렇게 모델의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기만 하더라도 highlighting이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확인하고 싶은 edge를, 라인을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highlighting을 비활성화로 바꿔주신 후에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왼쪽 상단에 파일, Preference, 그다음에 여기 검색창에 그냥 highlighting이라고 적으셔도 되고 HyperMesh의 Performance의 Display, 여기서 Hover Highlighting을 비활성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팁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반드시 알아둬야 될 옵션은 아닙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Flat Feature Suppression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는 Proximity Base Suppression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Proximity Base Suppression은요, 근접거리 내에 feature edge를 생략하는 것인데요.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 proximity, 근접한 거리에 대한 값을 사용자가 지정해 주던가 아니면 최소 거리를 length minimum을 선택해 주시면 후에 이렇게 활성화 시키시면은 이 근접한 거리 내에 있는 edge들이 자동으로 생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이전에 배웠던 Flat Feature Suppression과 비슷하게 BatchMesher 아이콘을 클릭하신 후에 pulldown menu bar를 이용하여 Parameter Editor에서 Geometry Cleanup에 들어가신 후 Suppress Edge by Proximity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후에 auto든 length minimum 또는 사용자가 직접 지정한 거리 내에 근접한 edge들을 생략해 줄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Proximity Base Suppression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제의 목표는 기존처럼 BatchMesher를 이용한 mesh 생성, 그리고 Edit Parameter 옵션을 활용하여 근접거리 내에 feature edge를 생략하고 사용자 정의를 이용하여 edge cleanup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uppression된 edge를 확인하면서 이번 webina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파일의 이름은 proximity suppress case 1 hm 파일입니다. 다시 HyperWorks X로 들어오시고 후 파일을 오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모델은 하나의 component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 모델을 이용하여서 proximity 옵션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at feature suppression과 동일하게 mesh ribbon에 2D mesh, BatchMesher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기존의 기본값으로는 General 2D mesh로 되어 있을 텐데요. 오른쪽 하단에 조그만한 dropdown 버튼을 이용하셔서 BatchMesher 아이콘을 활성화시킨 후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모델 또한 solid로 이루어진 개체이기 때문에 solid로 selector를 바꿔주신 후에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pull-down menu bar를 누르신 후에 Parameter Edit를 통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과 마찬가지로 Geometry Cleanup을 클릭해 주시면 여기 Suppress Edge by Proximity라는 란이 있는데요. 네, 이전 예제에서 사용하였던 Flat feature suppression은 비활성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Proximity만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네, 현재 auto로 되어 있는데 dropdown 버튼 클릭해 보시면 length minimum, minimum length가 minimum length 또는 한 3분의 2 정도 되는 minimum length, minimum 최소거리의 3분의 2 정도를 지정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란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예제를 통해서 이게 근접한 거리 내에서 제대로 기능이 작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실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처음으로 이 정도 되는 값을 입력하여서 apply 시켜 보겠습니다. 네, OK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밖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solid를 선택해 놓기 때문에 바로 mesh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 예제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존 General Mesh를 이용하시면은 시간 소요가 굉장히, 지금 mesh되는 시간이 훨씬 더 상대적으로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기존의 사용자가 mesh를 하기 이전에 선행되어야 할 Geometry Cleanup 단계를 직접 BatchMesher 옵션을 활용하면 수행을 한 후에 mesh까지 생성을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시간 소요가 적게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와중에 mesh가 생성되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edge를 좀 더 잘 확인하기 위해서 topology model color의 topology mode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component의 element를 hide 시켜 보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suppression이 된 것, 라인이 suppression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근접거리를 2로 설정해 놓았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suppression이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다음에 진행될 거리, 최소 거리를 제가 늘릴 건데 그거와 비교하기 위해서 캡처를 해 놓겠습니다. 네, 이전 예제와 동일하게 이 지금 생성된 모델보다 좀 더 극대화된 옵션을 부여할 것이기 때문에 그 이 위에 바로 BatchMesher를 덧대 보겠습니다. 네, 기존과 동일하게 BatchMesher 아이콘을 클릭하신 후에 pull-down menu bar 클릭하신 후 Parameter Editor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eometry Cleanup의 Proximity란에 오시면은 지금 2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을 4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pply 됐고요. 그 다음에 Solid Selector로 바꾼 후에 이 component, 이 solid를 선택한 후 mesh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sh가 진행되는 동안 부연 설명을 하자면 minimum length는 전에 Flat feature와 Flat feature suppression과 proximity의 큰 차이로는 이제 flat feature는 하나의 평면 단위로 이제 feature angle을 기반으로 한 하나의 평면 안에 있는 edge들을 cleanup 시켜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proximity는 근접 거리 내에 최소 거리를 지정한 후에 그 안에 있는 feature edge들을 cleanup 시켜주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이 각각의 기능들을 사용자 입맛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mesh가 완료되었습니다.
ESC 버튼을 활용하여 창을 나와주시고요. 현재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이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suppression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근접거리를 4로, 최소거리를 4로 설정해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극대화시킬 수 있었는데요. 이전에 제가 최소거리를 2로 설정해 놓은 모델과 비교해 보면 굉장히 많이 suppression이 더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슬라이드를 보시면 저희는 지금 BatchMesher를 이용하여 mesh를 생성해 보았고요. 그다음에 Edit Parameter 옵션을 활용하여 근접거리 내에 feature edge를 생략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용자 정의를 이용하여 2, 4의 최소거리를 직접 지정해줘서 그 안에 있는 근접한 거리에, 그 안에 있는 이제 feature edge들을 생략을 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suppression이 된 edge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Flat feature suppression과 Proximity base suppression을 통해서 BatchMesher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추가적으로 BatchMesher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support@altair.co.kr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알테어 유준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